잘못을 했다면 벌을 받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저도 아버지한테 그렇게 배웠습니다. 옳지. 박 부장 좋은 아버지야. 잘 가르쳤어. 또 저희 아버지는 사람은 소신있게 살아야 된다고 가르쳐 주셨습니다. 같은 반 친구가 괴롭힘을 당했고 선생님은 그것을 묵인합니다. 내가 언제 이 새끼야! 보기 불편했고 말렸습니다. 말을 안 들어먹어서 때렸습니다. 아무리 양아치 같은 놈이라도 선생님 앞에선 그러면 안 되는 거겠죠. 잘못했습니다. 벌 받아야죠. 하지만 장근원에 대한 사과는 할 수가 없습니다. 하나도 안 미안하거든요. 퇴학을 당하더라도 무릎은 못 꿇는다. 그게 제 소신이고 저희 아버지 가르침이고 앞으로도 그렇게 살고 싶기 때문입니다. 피곤하게 됐구만. 이러면 나도 어쩔 수가 없겠는데. 박 부장, 자네 생각은 어때? 왜 가만히 있어? 세상 사는 법을 모르는 철부지입니다. 어떻게 이런 아들이 나왔는지. 멋지네요. 지 소신대로 행동한다 했고 책임도 진다 했으니 어이 참. 제가 이 자리에서 드릴 말씀은 없겠습니다, 회장님.
Are you ready?